안녕하십니까, 조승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카드가 변하는 그런 마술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카드가 이렇게 있죠. 여기 있습니다. 있으면은 어느 정도 잡고 이거를 이렇게 부채, 부채 모양으로 쫙 피는 겁니다. 이렇게 부채 모양으로. 나는 이게 잘 안 돼요. 이렇게 피웁니다. 그리고 요 다이아몬드 카드가 보이죠? 어, 이렇게 검은 걸로 바뀌어버리네. 자, 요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, 배우기 전에 그 뭐 구독과 요거 이쪽이고 요런 것 좀 눌러주시오. 자, 카드를 이렇게 합니다. 이렇게 하고 요, 요거 좀 손에 잡을 만큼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부채 모양으로 쫙 핍니다. 아우, 좀 이번에 잘 됐다. 이게 피고 요거를 이, 요, 요, 요 카드를 요, 이, 지금 하면 안 되고 이렇게 숨, 숨었을 때 요걸 밀어 가지고 이게 숨어 있을 때 밀어, 이렇게 밉니다. 밀어 가지고 요, 요 손가락으로, 요 손가락으로 탁 잡아요. 그러면 감춰져 버리죠. 카드는 변했죠. 이것이 마술입니다. 쉽죠? 감사합니다.